대신해서 상속을 받는 걸 대습상속이라고 한다. 예.
국고에 귀속한다.
그렇군요. 예. 기여분으로 얼마를 줘라. 그러면 그것 기여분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까? 상속재산을 이제 분할해야 되는 그런 단계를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요. 별로 복잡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제 법에 이야기하는 대로 그 비율대로 그냥 나가면 되는데, 또 조금 복잡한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 이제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약간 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상속재산을 어떤 비율로 나눠가야 되는지 하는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상속재산의 이제 비율은 뭐 김 변호사님 말씀해 주셨지만 대개 배우자 1.5, 자녀 1 이런 비율로 이렇게 나누게 된다.
네. 그렇죠. 예. 예.
뭐 자녀 간에는 이제 균등 분할한다.
예.
예, 뭐 대개 이제 이런 원칙을 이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습상속이라고 하는 경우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예. 예.
우선 대습상속의 의미를 좀 말씀해 주시죠.
본래 이제 상속인으로서 상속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이 이제 먼저 돌아가시면, 사망하게 되면 그분의 이제 그 배우자나 그 자식이, 자녀가 그 남편이나 이제 어머니 아버지를 대신해서 상속을 받는다. 이것이 이제 대습 상속입니다.
아, 대신해서 상속을 받는 걸 대습상속이라고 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대습상속의 경우 이제 상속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예, 이제 숫자를 가지고 좀 설명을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자, 우선 재산을 9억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예, 이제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좋겠는데요. 예, 장남 부부가 사고로 동시에 사망했는데요.
네. 네.
예, 장남 부부는 이제 아들 하나, 딸 하나, 즉 손자, 손녀 하나를 남기고 피상속인보다 먼저 사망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보다 장남 부부가 먼저 죽었는데, 예, 이제 손자, 손녀가 하나씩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예, 예. 예. 예.
요 이제 피상속인의 생존 자녀는 아들 하나, 딸 하나, 배우자.
아들 하나, 딸 하나, 배우자.
딸 하나, 배우자.
장남은 죽고.
예, 장남은 죽고, 예, 장남은 죽고, 장남 밑에 아들 하나, 딸 하나 있고요.
예. 예, 예.
예.
아, 복잡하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이게 뭐 예, 적으시면, 예.
좀 적어야겠네요. 예, 예.
예, 이게 조금 아무래도 자꾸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억력이 조금씩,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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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저만 그러는 줄 알았더니, 예,
장남이 하나 있고 다른 또 아들이 한 명 더 있고, 그죠?
예, 예, 딸도 하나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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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가 셋이었고요.
배우자가 있고 딸도 하나 있고, 예, 예, 습니다. 예.
배우자가 있는데, 예, 장남이 먼저 죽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손자, 손녀를 남기고, 예, 재산은 9억이고요.
예, 예. 예.
자, 이런 경우에 상속액을, 예, 법정 상속을 하게 될 경우에 어떻게, 예, 나눠야 될까요?
예. 예, 우선 이제 손자, 손녀는 생각하지 말고요. 첫 번째 이제 상속인이 이제 장남, 아들, 배우자, 딸 이렇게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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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배우자는 항상 자녀들보다 1.5배가 많으니까, 예?
예,
50% 많으니까 장남 1, 둘째 아들 1, 딸 1, 배우자 1.5가 되겠죠.
예, 예,
그죠? 그렇게 되면 9, 어? 장남이 9분의 2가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아들이 또 9분의 2 전체, 배우자가 9분의 3, 딸이 9분의 2가 되겠습니다.
예, 예.
그죠? 그런데 이 장남이,
자, 갑자기 9가 어디서 나온 숫자입니까? 아, 지금 제가 말씀하시기를 지금 4.5분의 1.5 이렇게 되니까 이제 소수점이 있으니까 그걸 9로 바꾸신 거죠?
그렇죠.
예, 예, 이제 9분의, 예, 예, 9분의 3.
이게 뭐, 예, 통분한 것이죠.
예, 좋습니다.
통분.
그렇게. 예.
산수에서.
야, 이거 통분이라는 말 오랜만에 듣는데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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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장남은 이제 그 먼저 사망했으므로 대신 그 자녀와 그 배우자가 이제 상속을 하게 되는데, 그 장남의 그 저기는 배우자는, 배우자도 없으니까 이제 그 아들, 딸이 그 9분의 1씩, 그러니까 장남의 9분의 1을 자식이 그대로 상속받아서 아들에게는 9분의 1, 딸에게는 9분의 1 하고 이제 그 삼촌이 되겠죠.
예, 예. 같이 사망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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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죽은 사람의 둘째 아들은 9분의 2, 그러니까 2억, 9억이라면 2억. 죽은 사람의 배우자는 3억. 그 다음에 죽은 사람의 딸은 2억.
예.
이렇게 되겠네요.
아, 손자, 손녀는 각각 1억씩 이렇게 이제 받게 되는 셈이군요.
1억씩. 예.
이게 대습상속의 경우에는 결국 그 위에, 예, 이제 받을 수 있는, 예, 몫을 숫자의 n분의 1 다시 한다.
예. 원래 받아야 될 상속인의 몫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뭐 이렇게 이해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대습상속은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에서는 또 특별수익자라고 하는 말을 이제 상속에서 이제 다루게 되는데요.
그렇죠. 예.
우선 특별수익자라고 하는 의미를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특별 수익자는 뭐 특별히 수익받은 자인데 누구냐 하면 상속인 대상을 하는 겁니다.
예, 예,
뭐 피상속인 누구에게 뭐 증여를 하거나 뭐 제3자에게 주는 게 아니고 상속인 간에 상속인이 그 돌아가신 분, 즉 피상속인으로부터 그 상속분 이외에, 예?
예,
그 전에 증여를 받은 또 어떤 뭐 혜택을 받은 그런 재산적 가치를 말합니다. 이거를. 예. 그러니까 상속인이 아닌 사람들은 해당은 안 되는 거고요. 이런 사람을 이제 특별 수익자라고 하죠.
아, 이 뭐 말씀을 들어서는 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숫자를 가지고 설명을 해주셔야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예. 제가 상황을 하나 이제 질문을 드릴 테니까 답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자, 우선 피상속인이
예.
부인과 아들 하나, 딸 이제 하나.
예.
아, 이제 아들은 하나는 이제 기혼인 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혼인 이제 막내 아들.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자녀 셋과 배우자를 남기고 사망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이 피상속인이 생전에 기혼인 딸 하나가 너무 어렵게 살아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전세자금으로 1억 원을 미리 증여를 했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는 남은 재산은 8억이고요.
네, 남은 재산이 1억을 줘가지고, 예.
남은 재산은 8억이고 1억은 그 이전에 이제 딸에게 이제 증여를 한 이제 그런 셈인데, 이런 경우에 우선 딸에게 전세 자금으로 1억 증여한 것을, 아, 그걸 이제, 아, 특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걸 특별수익이라고 그러죠. 예, 예. 상속 전에 여러 가지로 혜택을 준 걸 갖다가 이제 그 특별 수익이라고 합니다. 예.
아, 이게 특별 수익, 그 받은 사람을 특별 수익자라고 얘기를 하고, 예, 예, 예.
자라고 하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상속인들 간의 상속 비율 이외에, 미리 뭔가를 받은 것을, 예, 특별 수익이라고 하고 받은 사람을 특별 수익자라고 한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아까 제가 했던 이제 8억을 어떻게 나눠야 됩니까?
예. 그런 특별 수익, 즉, 그 돌아가신 분, 피상속인이 사망한 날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 받은 재산들은 다
예. 합해야 됩니까?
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같으면 지금 8억을 남겨두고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딸의 전세자금으로 1억 원을 이제 증여했다고 하니까 그 1억 원도 다 상속재산을 넣어가지고 9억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아, 예. 아하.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하면 이자까지 쳐야 됩니다. 돌아가신 날까지. 예? 그런데 10년 전에 받았다.
아, 예.
그러면 이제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디플레이터라는 건데 그걸 해가지고 이자까지 해가지고 한 9억 몇천만 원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그냥 단순히 이제 9억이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1억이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 1억과 남아있는 8억 합쳐서 9억을 기준으로 이제 상속재산을 해서 나눕니다.
예. 예. 아하.
그럴 때 이제 지금 1억 받은 그 딸이, 전세박 1억 딸이 자기 상속분이 만약에 1억 5천이다. 그럼 미리 1억을 받았기 때문에 5천만 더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아, 야, 이건 뭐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예, 부모가 살아생전에 이게 이제 어려운 자녀에게 미리 전세자금도 주고 뭐 이렇게 할 텐데 다른 형제자매가 문제를 안 삼고 그냥 모르고 남은 재산 가지고 n분의 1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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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딸이 혜택을 볼 수 있지만, 먼저 받은 사람이 혜택 볼 수 있지만, 사실 법에서는 엄격하게 얘기하면 그런 부분을 다 더해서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번 그 질문하신 사례 중에서 8억 원이지만 1억 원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것도 넣어서 9억 원을 상속재산을 해서 그 배우자는 3억, 결혼하든 안 하든 다 똑같았으니까 각 2억씩 받아야 되는데 남아있는 재산은 8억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8억? 이미 딸 하나는 1억 가져갔으니까 그럼 본인은 2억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1억만 더 가져가게 됩니다.
1억만 더 가져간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부모가 사실 현실적으로 도와준 게 없네요. 예. 자, 이건 이제 생전에 증여를 한 이제 특별 수익자의 경우고요.
예.
조금 뭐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 이제 유언을 남겼다고 가정을 해보죠.
유언이요.
예, 유언을 남겼다. 이제 죽은 분이 돌아가시면서 딸이 어려우니까 유언에서 딸에게 1억을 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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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제 남겼습니다.
예.
예. 전체 재산은 이제 9억인데 딸에게 1억을 준다.
예. 예.
그러면 이거 역시 딸은 그 1억 플러스 1억만 더 가져가야 되는 셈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는 뭐 유언이든 뭐 사전에 뭐 특별 수익이든 그 자기 상속분보다 많이 받아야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번 질문 같은 경우는 1억만, 자기 원래 상속분이 2억인데 유언에다가 1억을 더 가져라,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증여든. 예, 예. 아, 1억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2억 가져라는 게, 예, 예, 예.
예. 상속분보다 1억을 더 가져라 이런 건 의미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그러면 이제 3억을 가져가는 거니까 의미가 있는데 1억을 준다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유언을 하는 그 문구 자체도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예. 예, 예.
특별히 이게 특별 수익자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그렇습니다.
아마 근데 이 부분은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제가 실무에서 보면 이렇다고 하면은 대부분 놀랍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대부분 놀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게.
야, 이게 괜히 저는 이게 자식 간에 이게 분쟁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이 내용을 잘 알아야 된다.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분쟁이 더 생기는 게 아닌지. 이게,
네, 그 생길 소지가 충분하죠.
예, 그러네요.
본인은 그거는 기본이고 더 받아야 되는 생각이고, 다른 또 형제들은 이미 가져갔으니까 더 가져가면 안 된다는 걸 다른 이제 상담을 받아서 알고 있기 때문에 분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뭐 그래도 법은 법이니까 알고는 넘어가야 되겠죠. 예.
예, 예.
자, 특별수익자, 특별수익, 예, 이제 부분 생각해 봤고요.
예, 그 다음 이제 우리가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기여분이죠.
예, 기여분. 예.
예, 예, 기여분이 뭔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기여분 역시 그 이제 그 상속인 간에 이루어지는 건데, 돌아가신 분, 즉 피상속인이 재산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거기에서 특별히 그 기여한 사람, 상속인 중에 그걸 이제 기여분이라 그러는데, 꼭 재산을 이제 증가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유지시키는 거, 내가 이러이런 노력으로 유지시켰다, 또는 내가 이러이런 노력으로 감소되는 것을 감소를 축소시켰다, 이런 자기의 그 노력, 이걸 이제 기여라 합니다. 예.
아, 이제 기여분을 결정을 누가 합니까?
그거는 기여분은 첫째 이제 그 상속인 간의 협의에 의해서 해야 되고요.
예, 예, 예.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법원에 재판을 먼저 해야 됩니다. 아, 나는 이렇게 이렇게 노력했고 이렇게 기여했기 때문에 그 재산의 뭐 10%는 먼저 나한테 상속분과 관계없이 먼저 줘야 된다. 아니면 30%를 더 줘야 된다. 이렇게 법원에다 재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법원의 명령이 있어야, 예, 예, 기여분은 인정되고, 그러니까 이 상속법 자체에서 누가 기여를 했으니까 얼마를 더 줘라 하는 조항은 없는 것이죠.
있어야지 인정되는 겁니다. 예. 네, 예. 예, 없습니다.
예, 반드시 법원의 명령에 따라서 기여분이 얼마 인정돼야 된다 해야 이제 인정이 되는 것이로군요.
예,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몇 회에 그 상속에서도 5순위 순위가 있었는데 그것처럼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지 인정을 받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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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기여라고 하는 거, 그게 참 제 생각에는 좀 이제 어려운 것 같은데, 이를테면 남편이 10년 동안 이제 뭐 반신불수가 돼서 누워 있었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럼 아내가 10년 동안 수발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아내가 수발한 것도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안타깝게도 대부분 인정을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부인으로서 또 인륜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대개의 경우, 전부라고는 단언할 수 없지만 대개의 경우는 인정받지 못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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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자녀들이 부모를 갖다가 지근거리에서 가까이 모셨다, 그러니 내가 기여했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법에서 인정하는 기여분이라는 것은 그거랑 조금 각도가 틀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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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그 재산 관련해 가지고 형성과 유지와 여기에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자녀나 배우자로서 마찬가지로 처가 뭐 치매에 걸려 가지고 고생할 때 남편이 여러 그 부양을 했을 때 그걸 인정받느냐, 그 쉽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기여라는 것은 우리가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기여가 아니라 조금 심도 있고 좀 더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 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여의 의미하고는 좀 많이 다르네요.
조금, 예, 아주 좀 더 아주 세밀하게 들어가는 거죠.
예.
좀 일정하면 좀 더.
아하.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인륜으로서 해야 될 일을 한 경우는 기여분에 해당되지 않고, 예, 하지 않아도 된 일을 했을 경우에만 기여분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예, 거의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꼭, 예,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예, 이제 그렇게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괜히 섣불리 내가 기여했으니 기여분 더 받아야 된다. 예, 이렇게 이야기 꺼내는 것은 분쟁에 불을 붙이는 그런 역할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컨대 맏딸이라 해가지고 친정 어머니가 편찮으셔가지고 수시로 과일을 싸가지고 드나들었다.
예.
뭐 이것도 사실 우리가 볼 땐 기여인데 그런 거는 기여로 인정하지 않고요.
아, 이게 이제,
예컨대 이제 본인이, 예? 어? 갖고 있는 재산을 좀 처분해가지고 저기 친정 어머니 아버지 그 병원비를 댔다든가 뭐 이럴 때는 거기에 따른 적절한 기여분이 있겠죠.
아하, 예, 예, 예.
예, 그럴 때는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하지 않아도 될 그런 일을 할 경우에만 내가 기여분이 있을지도 모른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해야지, 자녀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 배우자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 이거 했다고 해서 기여분 주장하면 오히려 분쟁에 이제 불씨를 지르는 경우가 될 수도 있겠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볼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우리 김 변호사님 말씀하셨는데, 기여분은 이제 법원에서 인정을 해야지만 인정되는 부분이 이제 기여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런 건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예.
유언을 남길 때, 큰아들이 나한테 이렇게 나를 잘 보고 기여했으니 기여분으로 얼마를 줘라.
예. 예.
그러면 그것 기여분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까?
그걸 이제 기여분으로 판단해야 될지 아니면 유증으로 판단해야 될지는 정확히 좀 모르겠으나 그걸 이제 해석을 해봐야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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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약에 그걸 기여분으로 한다면 기여분을 갖다가 유언으로 일방적으로 정할 수는 없는 거고요.
예. 아, 이것이 그 내용을 가지고 법원에 가서, 아, 그렇군요.
예, 예, 그걸 판단을 받아야겠죠.
예.
예, 형제 간에 그거를 아버지가 이렇게 유언을 남겼으니까 그걸 기여분으로 인정하겠다라고 하면 모르는데 그것이 기여분으로서 그 평가가 되지 않는 거라면 결국 기여분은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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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유언을 남길 때도, 예, 기여분이라는 표현을 쓰기보다는 누구에게 얼마를 더 남긴다.
예. 네. 그렇죠. 예, 해야지.
이렇게 놔야 이제 분쟁이 없겠다.
예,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특별 수익자에 나누는 비율을 생각해 봤는데, 예, 이제 지금은, 예, 기여분은 어떻게 나눕니까?
네.
기여분을 먼저 떼고,
떼고 합니다. 예, 그렇죠. 예, 만약에 9억이, 아까 예에서 9억이 있다면 기여분이 만약에 뭐 30%다라고 하면 2, 3, 9, 20, 2억 7천을 빼고 나머지 6억 3천 가지고 이제 형제들끼리 상속분에 다시 나눕니다.
예, 예, 예. 상속 비율대로 나눠간다.
예. 그때 이제 너는 기여분을 가졌으니까 조금 양보해라.
예, 예.
그런 거 없이 그 기여분은 별도로 계산하고 나머지 금액 가지고 상속분대로 나눠 가지면 됩니다.
아하, 아하, 예, 예, 예.
자, 이게 좀 이제 복잡한 내용들 좀 살펴봤습니다. 이제 특별수익자라고 하는 개념, 우리가 많이 익숙하지 않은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살펴봤고요. 또 이제 기여분이라고 하는 내용은 상당히 익숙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과는 좀 다른 뜻으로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다 하는 부분들 이번 시간에 공부해봤습니다.
네.